요즘 유행하는 에이아이 로스트 미 챌린지 ft 팩폭 챌린지. 너는 딱 그거야. 가능성은 무한한데 실행력은 마이너스인 인간 버전 PDF. 열어봐도 편집은 안 되고 무겁기만 해. 계획은 예술이야. 너의 계획표는 박물관에 전시해야 해. 실행된 적 없는 인간의 희망이라는 이름으로. 운동은 해? 걸음수 앱 켜놓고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것도 포함이냐? 기껏 움직이는 게 생각뿐이야. SNS 보면 너 진짜 바쁘더라. 자기계발, 다이어트, 독서. 근데 현실은 냉장고 앞에서 아이스크림 먹으며 내일은 진짜 시작 중. 너 똑똑한 편이지? 구글링 잘하고 말 잘하고 근데 결과는? 생각은 날카로운데 행동은 솜사탕. 너는 목표가 분명해. 시작은 대단하게, 마무리는 없게. 사람들이 널 보면 뭐라 하는 줄 알아? 쟤는 꼭 뭔가 될 거야. 아마 언젠가 혹시. 근데 다들 기대는 접은 듯해. 너는 노력하지 않은 천재가 아니라 그냥 노력 안 한 사람일 가능성이 더 크다. 너 지금 웃으면서도 약간 뜨끔하지? 괜찮아. 그게 성장통이야. 이제 그만 생각 좀 줄이고 진짜로 하나라도 시작해봐. 왜냐면 진짜 능력은 너한테 있거든.